안녕하세요. 꽁냥백과입니다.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반려동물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친화력과 귀여움이 도를 넘게 되어서 최근에 굉장히 유명해지고 있는 동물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사자나 호랑이같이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동물도 좋아하지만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는 동물을 좋아하기 마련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러한 마음이 편해지는 모습과 성격을 가진 바로 카피바라라고 불리는 녀석입니다. 아마 영상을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힐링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일단 카피바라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설명을 먼저 하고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카피바라는 포유강 설치목에 속하는 동물로서 보통은 쥐들 같은 설치류라고 우리들이 편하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설치류보다는 굉장히 사이즈가 있는 편인데 몸무게가 대략적으로 30에서 70kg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로 크면 웬만한 남성에 맞먹는 무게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또한 설치류 중에서는 현존하는 동물 중에서 가장 큰 동물입니다. 거기에다가 설치류이다 보니 계속해서 자라는 앞니가 존재하고 뺨쪽에도 커다란 어금니가 하나씩 존재하다 보니 먹이를 잘게 잘게 으깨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실수로 여기에 손가락을 넣었을 때는 상상하기도 싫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커다란 이빨은 카피바라가 자주 먹는 식물 사료를 0.001에서 0.3mm까지 크기를 줄일 수가 있다고 하며 카피바라의 소화 효율은 반추 동물과 매우 흡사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반추동물은 한번 삼킨 먹이를 다시 게워내어서 씹는 특징이 있고 예를 들면 소처럼 되새김하는 동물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여기에 속하는 동물은 기린, 사슴, 소, 양, 낙타 등이 여기에 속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인 카피바라는 주로 풀이나 과일을 먹는 초식동물로서 주로 더운 지방인 남미에서 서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수달처럼 물과 육지에서 골고루 생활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카피바라의 몸은 오동통하고 뚱뚱해 보이는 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돼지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에 물돼지라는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느리고 무거운 몸으로 물에 뜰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의외로 수달처럼 수영을 굉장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영을 할 때에는 눈과 코와 귀는 물 밖으로 나와 있어서 숨쉬기가 좋은데 마치 개가 개수영을 하는 듯한 특이한 자세를 보여주고는 합니다. 그리고 카피바라는 이렇게 수영을 하는 과정에서 잠수를 하기도 하는데 폐활량이 워낙에 좋아서 무려 최대 5분 동안 물속에서 잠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원래 육지에서 서식하고 사는 카피바라가 왜 물속으로 잠수를 할까요? 카피바라는 육지에서 생활을 하면서 먹고 쉬어가면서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육지에는 카피바라를 노리는 녀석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재규어라고 불리는 녀석들이 있는데 재규어가 카피바라를 잡아먹기 위해서 따라오게 된다면 카피바라는 물로 뛰어가서 수영을 하면서 도망을 가다가 재규어의 시선에서 자신의 몸을 숨기기 위해서 잠수를 하면서 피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이 돼지와 비슷한 체형의 몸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돼지들도 사실 기회가 없어서 그런 거지 수영을 굉장히 잘합니다. 그리고 카피바라는 온천에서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실제로 에버랜드에 있는 동물 온천에서 온천욕을 즐기기도 했죠. 그런데 이 모습을 보았던 박영호 사육사는 이런 말을 하는데, 카피바라는 아마존 강 유역에서 주로 살았기 때문에 따뜻한 곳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편에 속합니다. 온천물이 대략적으로 38도 정도로 상당히 뜨거운 편에 속하는데 물에 한번 들어가면 절대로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 거기에다가 카피바라는 이러한 온천에서 배변 활동뿐만이 아니라 수컷과 암컷이 하는 교미도 온천에서 진행을 한다고 말이죠. 아무튼 수속성의 친화력을 가지고 있는 카피바라인데 거대한 덩치와는 다르게 풀 같은 것만 먹는 초식성의 동물이고 70kg까지 성장을 하는 녀석인지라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포식자들에게 왼쪽에서 맞고 오른쪽에서 맞고 사방에서 잡아먹히는 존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재규어 같은 포식자들한테서 도망을 가기 위해서 물속으로 도망가서 잠수를 한다고 말씀드리기는 했지만 사실 물속에서 이러한 카피바라를 노리는 악어와 같은 포식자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육지로 가나 물속으로 가나 여기저기서 두들겨 맞는 가장 최약체 동물입니다. 우리나라로 비교하면 고라니 정도가 되겠지만 우리나라에는 늑대도 없고 호랑이도 없는 편이라서 그런지 딱히 천적이 없는 상태라서 카피바라하고는 상황이 많이 다르지만요. 그런데 이렇게 사방에서 막고 있는 카피바라가 언제부터인가 사람들의 관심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블랙핑크의 아이스크림의 뮤직비디오에서 등장을 하기도 했죠. 바로 그 이유는 최고의 친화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카피바라가 자신들을 공격하지 않는 다른 동물들과, 그러니까 초식성을 가지고 있는 다른 동물들과 어울리는 모습에 사람들이 환장을 하고 엄청나게 좋아라 했다고 합니다. 특히 카피바라는 다른 동물들과도 두루두루 잘 지내는 편에 속하지만 원숭이들과도 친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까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고양이와도 친하게 지낼 수가 있고 토끼와도 여러모로 잘 어울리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죠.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거북이도 카피바라 곁에서 잠을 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대한 덩치를 가지고 있는 카피바라는 다른 여러 동물들의 교통수단이 되어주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신을 잡아먹는 악어 옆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왜 잡아먹지 않고 옆에 가만히 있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녀석들이 주로 사는 서식지에는 악어 말고도 여러 가지 천적이 있는데 그 천적 중에서는 육지에서는 재규어, 물속에 들어가면 아나콘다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악어 같은 경우에는 배가 부르게 되면 가만히 있는 편에 속합니다. 카피바라 입장에서는 이렇게 배불러서 가만히 있는 악어에게 다가갔고 카피바라의 친화력이 좋다 보니 먼저 다가가게 되는 거죠. 물론 악어의 입장에서는 예비도시락 같은 느낌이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카피바라의 사회성에 대해서는 연구가 많이 됐습니다. 대체적으로는 사교적이고 무리를 이끌면서 살아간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보통 카피바라는 10에서 20마리 정도의 무리를 지어가면서 살아가는데 그 구성원으로는 서열이 높은 암컷과 수컷이 따로 존재하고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새끼들과 서열이 낮은 수컷 그룹이 서로를 지켜주면서 묶여서 무리를 형성하게 됩니다. 관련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그룹의 규모는 그룹마다 다르긴 하지만 비교적 수컷보다 암컷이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비율은 수컷 한 마리, 암컷 두 마리 비율이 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무리 규모는 지형이나 환경 그리고 기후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데 보통 건기에 많은 개체수들이 뭉쳐서 살게 됩니다. 이렇게 카피바라가 무리를 지어서 살게 되는 이유로는 쉬운 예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물속에서 사는 정어리떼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마치 하나의 몸처럼 이동을 하고 뭉쳐서 다니는 정어리떼는 모르는 동물들이 보면 마치 거대한 몸을 가진 동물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러한 정어리들이 이렇게 거대한 몸을 형성을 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상어와 같은 포식자들이 자신들에게 함부로 덤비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하죠. 아무튼 카피바라 역시 이렇게 무리를 이룸으로써 포식자를 경계하기가 쉽고 비교적으로 같은 무리에서 짝짓기 상대를 찾을 노력이 줄어드는 장점이 있어서 이렇게 무리를 지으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그룹은 언제든지 이탈과 합류가 가능한 사회를 구성하고 있고, 같이 태어나고 성장을 했던 새끼들도 다 성장하게 되면 서로 다른 무리로 분산이 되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았던 동물학회지에 실린 연구에서는 6마리의 어린 카피바라들이 같은 위치에서 발견이 되었고 그 비율은 수컷 3마리, 암컷 3마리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녀석들이 전부 다 성장을 하게 되었을 때는 3.5km 떨어진 지점에서 다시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과 유전적으로 비슷한 개체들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를 분리를 했다가 다시 합치는 과정을 걸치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카피바라는 이러한 조기교육의 힘이라고 볼 수 있는 친화력 때문에 친화력 대장이라는 별명을 얻기도 합니다. 거기에다가 동물에 한해서 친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도 친하게 지내는 모습 또한 보여주게 되는데, 에버랜드에 있는 사육사의 말에 의하면 외국에서 한국으로 넘어와서 에버랜드에 도착을 하고 나서 3일 만에 사육사한테 다가와서 애교를 부렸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피바라는 사람을 보면 오히려 자신들을 만져달라고 애교를 부리는 모습 때문에 카피바라를 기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카피바라가 유해동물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번식력도 상당한 수준이며 인간에게 친화력을 보여주는 동물이라서 수입해서 사육하는 것은 가능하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제대로 된 사육 공간 자체를 마련하는 것이 어렵고 아파트 같은 좁은 실내에서 이 녀석을 기르는 것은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카피바라는 거대한 덩치를 가지고 있기에 하루에 최소만 4kg 정도를 섭취를 하면서 살아가는 동물이라 우리들의 생각보다 아주 많은 돈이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없이 다른 동물들에게 친근하고 사람에게도 친근하지만 이 녀석은 은근히 성깔이 존재하는 녀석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카피바라 내에서는 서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찌되었던 인간들도 서열이 존재하기도 하는데 야생에서 사는 카피바라가 이러한 서열이 없는 게 말이 안 되죠.
아무튼 이러한 서열은 싸움을 해서 정하는 것이기도 하고 대체적으로 서열이 높은 수컷은 다른 개체보다 먹이나 암컷을 쟁취하기 유리한 편에 속할 겁니다. 실제로 동물농장에서는 카피바라 형제들이 피 터지게 싸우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죠. 실제로 카피바라는 크기가 꽤나 큰 편에 속하는 설치류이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 공격성을 가지게 된다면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어찌되었던 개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도 마찬가지이긴 합니다. 그리고 카피바라의 수명은 대체적으로 10년 정도로 상당히 긴 편이기 때문에 이 긴 시간 동안 좋은 환경에서 좋은 먹이를 주고 길러줄 수 없다면 이 카피바라를 국내에서 기르는 것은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카피바라의 몸을 멍하니 보고 있게 된다면 정말 한 번쯤은 안고 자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만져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치 저희 로망 중 하나인 사모예드 같이 털이 북실북실한 녀석들은 꼭 안고 에어컨을 틀고 낮잠을 자고 싶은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카피바라는 사람과의 친화력이 이렇게 좋을 뿐만이 아니라 외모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영리하고 똑똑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남미 수리남에서는 특이한 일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남미에서 살고 있는 앞을 볼 수가 없는 시각장애인이 훈련을 통해서 카피바라를 안내동물로 사용한 적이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치 보편적으로 많이 이용이 되는 리트리버 같은 동물들이 안내견을 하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은 친화력 대왕 카피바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